안녕하세요. 나도 보고 싶었어. 여기 친구네 집이어서 조명이 없어요. 휴가 놀러 왔어요. 아, 제주도 완전 습해요, 지금. 저 근데 비행기 못 탈 뻔했어요. 팔, 십팔 번 게이트인데 팔 번 게이트에서 계속 줄 서고 있었던 거예요. 너무 습해. 머리가 막 지금 착 다 달라붙어. 민속촌 머리 됐어. 이거 봐. 어, 아, 비나 이런 거는 안. 아까 낮에 일어났었으면은 애견 카페랑 그런 데 가서 찍으려고 그랬는데 깜깜해서 아예 카메라 나오지도 않고. 그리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낮에 찍으려고요. 네, 지금 사 일차? 그리고 원래 친구가 계속 도와줬었는데 혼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배경이 안 보이네. 잠시만요. 네. <laughs> 많이 좀 도와주세요. 잘 몰라요, 아직. 지금 거치대도 없고요. 조명도 없고요. 완전 생이에요. 맞아, 완전 든든해. 진짜, 진짜 많이 도와줬어. 잠시 거실로 나가보겠습니다. 아, 예. 삼각대가 집에 있어요. 애기들 완전 예쁘죠? 제 친구는 이쁘니. 삼각대가 집에 있어요. 못 가져왔어요. 예. 빗질 좀. 완전 귀여워. 솜사탕 같아요. 네, 너무 예쁘죠?
지금 위에, 아, 아, 깜깜해서 잘 안 보이네. 아, 애기들 너무 예쁜데, 잠시만요. 인형 같지 않아요? 안녕. <laughs> 붕실? 붕실? 진짜 키우고 싶은데 그냥 보는 걸로 만족. <laughs> 맨날 밖에 나가 있고 그러면 신경을 못 써주니까. 음, 음, 네. 아니요, 더 많아요. 근데 너무 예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근데 너무 예쁘죠? 그 스코티시 폴드라고 여자들도 고양이상이 있고 강아지상 있잖아요. 어떤 여자 좋아해요? 쥐상? <laughs> 아, 쥐상 누가 있지? 연예인으로 치면은 누구야? 쥐상 하니까 이명박이 생각나.
동실아, 가만히.
<laughs> 귀여워. 고양이 보여줄까? 아, 얘들아 안녕. 완전 이뻐요 진짜.
얘들아. 여기를 이렇게 쳐주면은 좋아하더라고. 아, 통통한 하얀 야옹이? 어, 어디 갔지? 어디 있을까? 어, 진짜 어디 갔지? 아, 여기. 저는 얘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스코티시 폴드. 네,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어, 가만히 있네. 얘는 거, 여기서 계속 지켜보고 있어. 졸린 것 같아. 그쵸. 색이 너무 예쁘죠? 안녕. 방금 봤어요? 고양이 자세? <laughs> 거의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앉아. 엎드려. 잘했어. 동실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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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완전 똑똑하죠? <laughs> 말 완전 잘 들어요. 그리고 엄마 껌딱지. 아, 제 친구가 애견 콘테스트 나가서 상도 받아왔어요. 그, 지금 보여준 강아지는 친구가 미용시킨 거예요. 잘했죠? 고양이 강아지 박사예요. 진짜 잘 알아요. 원래 같이 하려고 했는데. <laughs> 그쵸, 포스가 남다르죠. 빗질하는 포스가. <laughs> 친구야, 나 일요일날 가도 돼?
어.
아, 그러면은 내일 낮에 한 오후 세 시 정도 어떠세요? 그때 할게요. 어차피 내일 비행기표도 없을 것 같고. 내일 봐요.